오늘 할 일은 어디 보자. 리스트에 베이킹소다에 사러 근처 막과자 가게에 가라고 쓰여져 있어. 와우! 왜 막과자 가게? 혹시 아저씨, 혹시 여기 막과자 가게가 아니라 혹시 쓰레기 가게예요? 팔만한 게 없는데? 아, 아줌마셨네. 미안합니다. 아가씨, 굉장히 아름다운 눈을 가지고 있군요. 자세히 봐도 괜찮을까요? 아, 비싸서 안 되는데. 그래요. 미안하네요. 그런 꼴 보면 안 도와줄 수 없겠어요. 반짝이는 한상. 아, 잠깐, 히히히. 키스는 곤란합니다. 네. 눈을 보시는 건 괜찮은데 너무 거리가 가까워지면 내비 곤란하다는 것입니다. 어디 보자. 베이킹소다 어디 있을까? 베이킹소다? 베이킹소다? 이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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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데? 응? 이건가? 응? 응? 뭐지? 근데 그래서 베이킹소다는 어디지? 아줌마 베이킹소다 어디 있어요? 베이킹소다? 아줌마 사람이 왔으면 좀 물어봐야 할 거 아니야. 레비가 자꾸 이렇게 빙글빙글 돌고 있으면 좀 옷가게 직원처럼 제발 가만히 둬주길 염주처럼 외워도 자꾸 무슨 일 있으세요? 하고 말 걸어준 옷가게 직원처럼 좀 말 좀 걸어줘야 할 거 아닙니까? 레비가 이렇게 헤매고 있으면. 아, 잠시 실례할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레비 베이킹소다 좀 찾겠습니다. 베이킹소다 여기도 없고. 이거는 너무 목욕탕에서 일하는 거야. 근데 레비 지금 목욕탕이 아닌 지금 막과자 가게에 와 있는 이유는 이 썩을 주인장 아저씨가 레비한테 베이킹소다를 가게에서 사오라고 했기 때문인데, 야 조용 안 해! 이 바보 아구세! 이 레비 바보 아니야! 레비 바보 아니고 바보 아닌데 베이킹소다 못 찾겠다 진짜. 바보 아니야! 구석에 있는 건 상자야 상자. 안 열려 상자.
おいしい。
뭔가 여기 화살 표시가 있긴 한데 화살표 표시가 여기 있는데 이거는 안 열려. <laughs> 열어주세요 아주머니! 아주머니 베이킹소다 어딨냐고요. 고양이 실종 포스터. 다마짱, 만약 그 아이를 찾아준다면 당신에게 특별한 선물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히히히. 평생 못 찾을 것 같은데? 혹시 주인장 아저씨가 이거 신입 죽이기 아니야? 신입 괴롭히기 아니야 이거? 아, 잠깐 진짜 없는데? 그냥 집에 갈까? 그냥 직장 때려칠까 이거 레비? 어? 샤워헤드 녹제거. 근처 막과자 가게에서 베이킹소다를 사러 간다. 구운 고구마를 얻는다? 군고구마부터 하자. 군고구마. 우린 당신에게 고구마 하나를 먹을 권리를 주기 위해서 몇 가지 질문을 하는 정책을 <laughs> 가지고 있습니다. 뭐야 이 자식? 고구마는 어디서 자랄까요? 땅에서 자라죠? 흙에서 자라지. 바보 아니야? 정답! 수학식이요.
焼きました。
가을. 정답! 오케이.
石 を温め、こんがり焼いた塩
고구마가 꽃을 피우나요? 그렇죠. 그 꽃은 어떻게 생겼습니까?
芋。
아, 나 팔 것 같이 생겼지. 맞지, 맞지. 맞아. 당신은 고구마 되게 <laughs> 매우 박식한 것 같군요. <laughs> 드디어 마지막 질문입니다. 고구마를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은? 군고구마지. 군고구마가 1번이겠지? 구운돌을 사용하기. 굉장하군요. 당신은 내 최고의 고구마를 먹을 수 있는 사람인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여기 받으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그러나 레비는 어떻게 해서도 베이킹소다를 찾을 수 없었던 것이었다. 고구마 하나를 가지고 희망찬 마음으로 막과자 가게에 다시 돌아왔지만 레비는 다시 같은 절망을 반복했던 것이다.
에라이 에라이.
아, 나 이거 베이킹소다 안에 숨겨둔 거 아니야? 아줌마, 레비랑 원체까지 같이 있고 싶어서 이거 안쪽에 베이킹소다 숨겨둔 거 아니야? 미쳐버리겠네. 막과자 가게에서 베이킹소다 사랬는데 베이킹소다가 어딨어?
나대 나대.
아, 레비 집에 갈래. 아주머니 뒤는 못 보나요? 응, 볼 수 있어. 없는데? 레비 집에 못 가. 레비 집에 못 가. 집에 가고 싶어, 엄마. 집에 가서 따끈따끈한 군고구마 냠냠냠냠 하고 싶어. 악어새 이거 본 악어새 없어. 이거 레비 공약이 필요할 것 같은데? 뭐냐 이거 제발 베이킹소다 어떻게 찾는지만 알려주라.
화이트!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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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비 이렇게 부탁할게 레비.
몰르.
아, 어디냐 진짜. 베이킹소다가 어디냐고. 베이킹소다. 몰드 역시 여전히 귀여워. 야, 그런 소리 하고 있을 때냐? 지금 베이킹소다 못 찾는다고 레비가 울고 있는데? 고양이 찾으러 가볼까? 고양이 화장실?
화이트!
화장실 있었나? 고양이. 고양이가 어디 있는지 안 궁금하고 베이킹소다가 어디 있는지 궁금하거든? 이제 고양이 찾으면 베이킹소다를 주는 거야? <laughs> 미쳐버리겠다. 일단 그러면 고양이와 베이킹소다를 교환하라고? 미안합니다. 아, 귀여워. 아, 귀여워. 귀여워. 아, 들었어. 아, 레비 들었어. 레비 고양이 들었어. 아, 귀여워. 아. 레비 고양이 찾았어. 고양이 찾았어. 이 고양이 할머니 고양이에요? 타마짱. 다시 오셨군요. 정녕 고마워요. 레비 여자 맞겠지? 선물 드려야겠네요. 당신을 위해 특별히 제작했습니다. 잘 관리해 주시겠습니까? 야, 이거 베이킹소다 아닌데? 히히히. 이거 베이킹소다 아닌데? 아, 할머니 이거 필요 없고 베이킹소다 주시면 안 되나요? 나무 상자 열쇠. 아.
참아야 해, 레비. 노인이잖아, 참아. 참아. 괜찮아. 노인이니까 참아.